자, 이제 로그 부등식 기본 개념 유형 봤으니까 이제 본격적인 문제 봅시다. 1번 로그 3에 x-1 작다 2. 자, 요거 지수꼴로 이렇게 변화시키는 거 돼, 안 돼?
안 돼.
안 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풀지 말라는 거야. 알겠지? 어떻게 하자고요? 3. 여기다가도 3. 내가 쓴 숫자가 1보다 크지?
네.
그럼 이 부등호 방향 변해, 안 변해? 안 변해.
안 변해요.
이렇게. 그 다음에 두 개 자리 바꿔서 x-1, 그 다음에 요게 9. 오케이. 자, 그래서 x는 10보다 작다.
1보다 커.
그렇죠. 이제 진수 조건 빠뜨리면 안 되죠? 진수가 뭐야? x-1이지.
네.
x-1 0보다 커야 하니까 1보다 크다. 이렇게까지. 이거 해야 돼?
나도 세는 8개요?
이거 해야 돼?
해야 되던데요.
네.
아하, 참.
나도 좀 대지산수할 가능성이
8개요.
자, 그거 봐봐. 이렇게 해야지. 봐봐. A부터 X가 B까지일 때와 A부터 X가 등호 한번 한쪽에 있는 경우와, 자, 둘 다 있는 경우와, 요거는 지금 끝내. 지금 끝내. 자, 요 안에 정수 몇 개 있느냐? 이거 AB 다 정수예요, 지금. AB 정수. 자, 이렇게 등호가 한쪽에만 있을 때는 그냥 빼면 돼. 한쪽에만 있을 때 그냥 빼면 돼. 근데 왜요? 라고 하지 말고 너네가 숫자를 써보고 한번 해봐, 이렇게. 그럼 알잖아. 그치? 해보면 알 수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만약에 5에서 x가 13까지다. 이 안에 정수 몇 개 있냐 하면은 그냥 빼면 돼. 8개. 해보면 되지? 5, 6, 7, 8, 9, 10, 11, 12. 됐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근데 여기 등호가 없죠? 둘 다 없죠? 둘 다 없으면 하나가 더 빠지겠지?
네.
그러니까 이때는 어떻게 해? B 마이너스 A 마이너스 1 이렇게 하면 되고, 요건 하나가 추가되겠지?
네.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B 마이너스 A 플러스 1 이렇게. 이거 언제 해, 이거? 됐죠? 그러니까 어떻게 기억하면 되냐면 한쪽에만 등호가 있을 때, 한쪽에만. 여긴 둘 다 없으니까 뭔가 빼는 느낌이고, 여긴 둘 다 있으니까 뭔가 더하는 느낌일 거 아니야. 그냥 한쪽에만 등호가 있을 때는 그냥 빼면 되는데, 모두 등호가 없으면 1을 또 빼주고, 모두 등호가 있으면 1을 한 번 더 한다. 이렇게 정리 딱 해놓으라고. 자, 그 다음에 2번. 한번 할까? 자, 2번 갈게요. 야. 오케이.
자, 로그 2에 좀 진수가
날 따라하지 마라. 나처럼 되지 마.
응?
진수.
진수가 무섭다, 그지? 2차식. 어떻게 하자 그랬죠?
2.
여기다가 2를 붙이자, 이렇게.
네.
내가 쓴 숫자 1보다 큰 숫자니까 부등호 방향이 안 바뀝니다.
안 바뀌어요.
그리고 두 개 자리 바꿔서 내려오니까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5는 뭐야? 2보다 작거나 같다.
아, 그러네.
됐어요?
3이니까.
자, 이제 제대로 가야지. 맞아?
근데 진수
지금 써야 돼, 지금. 이렇게.
그러네.
만약에 이거 지금 안 쓰면.
안 되죠.
아, 그럼 뺄게, 일단.
맞아요, 맞아요.
아, 뺄 수 있잖아. 모르고 쓸 수 있잖아. 이렇게 해보자고, 일단. 자, 2 넘어가니까 뭐야?
3.
3. 그럼 뭐예요? 1에서 3까지. 됐어?
아니요?
뭐 안 돼. 이거 됐냐고. 됐어요? 그럼 여기 답인가요?
아니죠. 아니요.
왜 아니에요? 다 양수인데? 0보다 큰데?
아, 저게 0보다 크구나.
그렇지. 또 여기서 다 양수네 그런단 말이야. 얘가 0보다 커야지, 얘가. 그죠?
네.
그러면은 따로 풀어요, 이제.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5는 0보다 크다. 이걸 풀러 딱 봤더니 이건 어떻게 풀어? 그러니까 이게 이제 2학년 때부터 이제 계속 나올 텐데 이거 나올 때마다 이거 뭐지? 이거 어떻게 풀어? 이러면 안 돼. 이건 항상 성립이야. 항상 성립.
아,
왜 항상 성립이야?
이렇게 떠 있으니까.
떠 있으니까, 그지? 떠 있는지 어떻게 알아?
판별식 크다.
판별식 0보다 작으니까.
작으니까.
교점이 없다고. 그지? 그럼 얘가 판별식 0보다 작은지 딱 보면 알아? 알아야 돼. 그거 알아야 돼. 딱 보고 판별식 0보다 크네. 딱 보고 아는 방법이 있다 그랬지?
2,1.
여기까지만 봐봐. 완전 제곱식 되려면 뒤에 뭐 있어야 돼?
플러스.
4 있어야 되지.
네.
4일 때 접하는 거지.
네.
근데 5잖아.
좀 뜨겠네.
그럼 떴지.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요게 있잖아. 해설지 보면은 이거의 판별식이 0보다 작음으로 이렇게 나와 있거든? 근데 이게 사실 논리적으로 앞뒤가 안 맞는 얘기야. 얘의 판별식 0보다 작다는 것을 왜 생각을 해야 돼? 이런 얘기가 없어. 그냥 이거의 판별식이 0보다 작음으로 얘는 항상 0보다 크다 이렇게 나온다고. 또는 자 보세요. 또는 이 식을 이렇게 정리하죠. 이렇게. 완전제곱식 플러스 1. 그게 0보다 크므로 이렇게 나온다고. 근데 이거는 논리적으로 당연히 써주는 건 그거 맞지만 사실 우리 입장에서는 이런 거 보면 완전제곱식이 되기 위해서 4가 필요한데 4보다 1이 더 크잖아 지금. 그러니까 뜨네. 이게 바로 보여야 된다고. 그러니까 얘는 진수 조건을 이용해서 따로 뭐 제한되는 게 있을까 없을까? 없어요. 무조건 0보다 크니까. 오케이? 이게 답이에요. 모든 정수 x값의 합은 1, 2, 3 다 더하면 6.
자, 조금씩 조금씩 올라갑니다. 조금씩 조금씩 올라갑니다. 마이너스 보이니?
네.
네.
어떻게 하랬어 내가?
넘기랬어.
넘기랬죠. 그렇죠? 만약에 이게 플러스면 괜찮아. 그냥 뭉쳐버려. 근데 이게 마이너스면 뭐 해야 돼? 나눠야 되지. 골치 아프다 그거. 자, 로그 2에 x 플러스 1 하고요. 넘기세요. 넘기세요. 이렇게. 로그 2에 4에 2x 플러스 5. 자, 그 다음에 여기가 2고 여기가 4니까
2를 아, 4, 4, 4.
다들 어디다 손댈 텐데?
4에
옆에
여기다 손댈 텐데 우리는 여기다 손대지 말자 그랬어요.
손댈 2에
여기다 손대면 안 돼요. 여기다 어떻게 하자고? 제곱, 제곱 이렇게.
제곱.
그럼 여기 지금 밑이 둘 다 4죠?
네.
그럼 단순 비교할 수 있죠?
네.
이것도 뭐 4 이렇게 할 필요 없어. 그지? 4 이거 쓸 필요 없어. 이거는 그냥 로그 로그니까 진수끼리 비교하면 되잖아. 진수끼리 비교하면 x 플러스 1의 제곱 작거나 같다 2x 플러스 5. 요거 그냥 풀면 돼요. 요거.
네.
됐어? 전개하면 x제곱 플러스 x는 넘어오니까 없어지네.
1, 2. 없어지고.
1 마이너스니까 그렇죠.
맞아.
마이너스 4 이렇게 되죠. 2차 부등식 풀면
마이랑 2 사이에
마이너스 2부터 x는 4까지 됐죠? 답이야?
아니요? 0보다
자, 왜 너 4를 썼냐? 답이야?
아니요.
아직 모르죠? 어딜 봐야 돼 이제?
진수. 마일보다
진수 조건.
진수 조건을 볼 때 조심할게요. 여기 제곱을 만든 상태에서 보는 거야? 원래 걸로 보는 거야?
원래
원래 걸로 봐야죠. 원래 거 보면 진수가 뭐야? x 플러스 1 0보다 커야 한다. 또 뭐 있어?
X.
2x 플러스 5 0보다 커야 한다. 얘는 진수 조건이 두 개입니다.
네.
이 둘 다 만족해야 돼. 그러면 마이너스 1보다 커야 한다.
마이너스 1이
마이너스 2분의 5보다 커야 한다. 공통범위가 뭐야?
마이너스 1 1
요거죠, 요거, 요거, 요거. 지금 수직선 그린 거 생략했는데 할 수 있죠? 마이너스 1보다 커야 한다. 마이너스 2분의 5보다 커야, 마이너스 2분의 5가 마이너스 1보다 왼쪽이야.
네.
그러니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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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마이너스 1보다 커야 된다고.
그러면
근데 지금 보세요. 안전하게 수직선. 마이너스 1보다 커야 하는데 답이 뭐가 나왔어? 마이너스 2에서 2까지 나왔지.
네.
그럼 답은 뭐야?
0부터 2.
마이너스 1보단 크고 2보단 작게 나왔다. 이게 정제 최종 정답이 되겠지, 이게.
1
그러니까 이건 뭐야? 잘 보면 꼼꼼하게 진수 조건 잘 체크해서 가면 돼. 됐어요?
네.
자, 그럼 뭐야? 정수 몇 개야?
3개.
0, 1, 2, 3개.
자, 4번. 밑이 뭐예요? 부등호 방향 바뀌겠죠? 안 어렵지?
네.
그래. 안 어려워. 뭐하고 뭐 비교해?
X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요거랑
5.
3x 마이너스 9요.
요거랑 비교하면 되죠.
네.
누가 더 커요?
3x 마이너스
그렇지.
네.
풀어. x제곱 마이너스 5x
마 5. 1.
마이너스 6인가요?
마이너스 6. 네.
뭐에서 뭐예요? 마이너스 1에서 x는 6까지.
6까지.
됐죠?
네.
오케이?
진수 조건.
아, 이제 뭐. 예. 자, 이거 하나 나왔고요. 진수 조건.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15가 어때야 돼? 0보다 커야 되고요.
커야만 해요.
또 3x 마이너스 9도 0보다 커야 된다. 자, 이거 풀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4.
x는 마이너스 3보단 작다. x는 5보단 크다. 요거는 x가 3보다 크다.
3보다
자, 이제 정신없어. 잘 봐. 얘하고 얘는 이 세트죠. 세트 하나죠. 이게 하나.
네.
얘하고 얘하고 공통범위가 아니라 이건 그냥 이 자체가 하나잖아. 자, 그러니까 요거 하나. 그 다음에 또 요거 하나. 어쩔 수 없죠. 수직선 하나 그려놔야죠.
네.
네.
등장인물 누구? 얘부터 할까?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 3,
마이너스 3, 5,
6.
5,
6,
6.
6. 됐어, 됐어. 자, 얘부터 하자. 얘.
1에서부터 6까지.
나와라. 마이너스 1에서 6까지 이거 하나 됐고, 그 다음에 요놈
5,
마이너스 3보단 작다, 5보단 크다. 일단 요걸 압축했네.
네.
또 3보다
저거네.
3보다 크다. 찾을 수 있어요?
네.
뭐여 해?
5보다 크고
요게 해요. 요게 5에서 6까지. 답은 11. 할만하지?
네.
오케이. 자, 5번. 로그 로그 숫자. 로그 로그 숫자.
곱해요.
그래, 앞에 건 곱하고 뒤에 3은?
로그 2에 붙여요.
로그 붙여도 되죠? 자, 로그 2에 x, x 플러스 2는 크다? 3.
5,
아까 내가 어떻게 했어요? 나 2 붙이랬죠?
네.
네.
여기다 로그 2에 해도 돼, 안 돼? 이것도 돼, 이것도 돼. 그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 거야. 이걸로 할까요, 이번에는?
네.
3 올라갑니다. 3 올라갔어. 8. x, x 플러스 2가 8보다 크다 하면 되죠.
8. 네.
밑이 2니까 부등호 방향 안 변할 테고. 자, 그래서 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8 0보다 크다.
1 마이너스 4.
X는 마이너스 4보다 작다. x는 2보다 크다.
4.
5. 됐죠?
네.
자, 진수 조건.
이거 보면 안 된다. 이거 보면 안 돼. 이거 봐야 돼. 이거.
0보다 크면
X는 0보다 크다. X는 마이너스 2보다 크다. 그러니까 요거 하고 또 하나. X는 0보다 크다 하나. 또 X는 마이너스 2보다 크다 하나. 이 세 가지를 모두 만족하는 범위를 찾아야죠.
네, 마이너스.
자, 수직선. 여기 쉽지, 여기?
네.
자, 먼저 얘부터. 마이너스 4보다 작다, 2보다 크다. 요거 하나. 그 다음에 요놈. 0보다 크다.
크다.
일단 얘로 압축됐네.
네.
근데 얘는 마이너스 2보다 크다. 해 뭐예요?
2보다 크다.
그렇지. X는 2보다 크다. 3번. 잘하네. 좋아, 좋아, 좋아. 아주 좋아.
어,
자, 이건 뭘까요? 갑자기 난이도가 빡 쪘네.
환치예요.
뭐 한다고요?
환치.
치야.
<laughs> 환치는 뭐야?
시원이요.
자, 로그 2의 x를 그래, t로 치환하자. T자 왜 이렇게 썼지? 어떻게 돼? T제곱 플러스 t 마이너스 2는 0보다 크거나 같다.
T 마이너스 하나.
자, 그럼 t는 마이너스보다 작거나 같다 또는 1보다 크거나 같다.
Y보다 크다. 네.
이제 어떻게?
얘 저기다.
이거 들어가야지.
네. 근데 t가 0보다 크다 왜 없어요?
T가 0보다?
로그.
이거는 쓰는 거 아니야?
아,
이건 쓰는 거 아니야? 응. 지수만.
아,
그러니까 이게 좀 약간 살얼음 걷는 기분 아니니? 아, 나만 그래? 아니, 뭐 풀고 있는데 막판에 진수 조건 체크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자, 얘부터 합시다. 얘부터. T자리에다 이거 넣어주면 로그 2의 x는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됐잖아.
네.
네.
여기다 크게 2라고 쓰자 그랬죠?
네.
네.
아니면 로그 2에 2 붙여도 되고. 편한 대로 하세요. 편한 대로. 자, 2 붙여보자. 부등호 방향 변해 안 변해? 안 변해, 안 변해. 두 개 자리 바꾸니까 뭐가 되고? X가 되고. 이쪽 뭐예요?
4분의
4분의 1. 일단 하나 나왔어, 하나. 근데 이거하고 이거는 공통범위가 아니고 뭐야? 5어지, 5어.
네.
그러니까 얘하고, 자, 일단 풀어볼게. 자, 요거. 이거 풀 때 이런 거 조심해야 돼. 요건 어떻게 나와요? X가 2보다 크거나 이렇게 나오겠죠? 자, 얘하고 얘는 공통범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것도 답이고 이것도 답이야.
네.
이거 수직선 공통범위 찾을 때 그거 조심해야 돼. 그래서 이거 두 개는 하나로 가는 거야, 하나. 아이고, 이렇게. 이거 무슨 뜻인지 알겠어?
네.
공통범위가 없네. 그러면 안 된다고.
네.
이것도 해고 이것도 해라고. 그 다음에 진수 조건.
0보다
아, 이거 0보다 크다밖에 없네. 아이고. 됐죠? 그럼 해가 어떻게 돼? 0에서 4분의 1까지.
4분의 5월
또는 2보다, 그쵸. 이게 해가 돼, 이게. 어딨어? 4번인가? 됐어요. 이게 다죠?
네.
괜찮죠?
네.
자, 그럼 이제 1차. 오늘은 1차를 풀 수 있겠다. 시간이 되네. 그지? 1차 확인학습을 지금부터 풉니다.
어, 샤프심 길러주다.